자, 이번에 카카오톡 업데이트가 굉장히 이슈가 많아요. 그런데 그게 일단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단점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카카오톡이 주로 밀으려고 하는 부분들은 AI가 굉장히 커요. 챗GPT랑 카카오톡이랑 연동을 해서 이 서비스로 카카오 안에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쉽게 이용을 하고 뭔가 빨리 찾는 그러한 서비스들, 그리고 뭐 전화했을 때 녹음 기능을 켜서 그거에 대한 대화 내용 요약이라든가 특별한 장소를 찾는 거라든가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서비스뿐만 아니라 멜론이나 뭐 기타 다른 서비스도 유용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게끔 뭔가 하겠다라는 게 이번에 전략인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이는 뭐 지그재그라던가 아니면 뭐 멜론이라든가 여러 가지 플랫폼 서비스를 계속 붙여가지고 쉽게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연결을 시켜주는 사용자 기반 서비스에서 연결을 시켜서 이용의 편의성이 좀 더 생기게끔 하겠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쯤부터가 조금 문제가 많이 생기는 부분이죠. 이 카카오톡이 기존에는 채팅 서비스가 굉장히 컸어요. 메신저 플랫폼이니까요, 당연히. 그런데 채팅 기능 말고 뭐 여기 보이는 지금 뭐 친구 이런 서비스가 더 추가가 된 겁니다. 카테고리로 분류를 하자면은요. 요 기능은 좀 괜찮다고 봤어요. 지금 제 PC에는 업데이트가 돼 있는데 보시면 안 읽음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안 읽은 거를 일일이 찾기가 너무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눌러서 안 읽은 것만 눌러서 그것만 다시 보겠다 하는 기능은 되게 괜찮은데, 나머지 기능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오픈 채팅방을 보통 목적을 딱 가지고 만들잖아요. 친구끼리 만든다거나 회사 분들끼리 만들거나 해서 고정 채팅방을 만들기 때문에 이 외에 대한 뭐 채팅방 활용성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 기존에는 메신저를 삭제를 했다가 만약에 제가 오타가 나잖아요. 삭제를 했다가 다시 써가지고 올리는 형식이었는데 지금은 이 올린 메신저를 꾹 눌러서 수정 탭을 누르게 되면은 수정을 해서 그 전에 있는 메시지 내용은 볼 수가 없고 다시 수정한 내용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추가한 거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 부분이죠. 뭐 관심사를 통해서 뭔가 모아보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실시간 컨텐츠를 보게끔 한다. 요게 진짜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죠. 지금 카카오톡이 메신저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기능인데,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버나 트위터 같은 그런 다른 SNS들처럼 안에 뭔가 소통하는 거를 엮겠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에요. 근데 메신저 기능인데 이렇게 뭔가 많은 거를 집어넣으면 무슨 일이 생길까? 아마 지금 반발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스, 네이버 클립 이런 것처럼 세로형 영상을 볼 수 있게끔 플레이어 폼을 따로 만든 거죠. 만들어서 거기서 영상들을 플레이할 수 있게끔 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플랫폼들이 유튜브 컨텐츠 아니면 인스타 컨텐츠 이런 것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기에 들어온다면은 여기 진짜 엉망진창이 될 거예요. 엉망진창이 될 거고, 만약에 이런 거면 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유튜브만 들어와서 거기에 내가 카톡 보다가 거기에서 댓글을 달면은 유튜브에서도 달리고 그러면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자, 이거는 굉장히 나중 됐을 어떻게 될까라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보통 인스타그램 영상 올리시는 분들, 유튜브 올리시는 분들이 거의 동일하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똑같은 컨텐츠를 똑같이 올리셔서 확장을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카카오에만 올리는 영상 숏폼 컨텐츠만 볼 수 있게끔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한 활용 범위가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이제 주요 타겟은 뭐냐면은 이제 이런 거예요. 네, 그런 숏폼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여기서 카카오 숏폼 크리에이터들을 육성하겠다라는 게 핵심인 거죠. 그래서 그런 숏폼 크리에이터를 모집을 해서 그런 영상 컨텐츠를 활성화를 또 시키고 쇼핑 기능이라든가 이런 거를 또 연결을 해서 수익성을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거를 같이 갖추겠다, 이런 겁니다. 뭐 상세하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지금 여기서 발표한 플랜은 이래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에서 예전에 시도했었던 세팅이 있었는데 그거를 굉장히 많이 강화를 해서 이번에 넣겠다는 거예요. 카카오톡이 전에 AI로 뭔가 질문을 해서 답변을 얻는 거를 좀 안 했다 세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 활용도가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채팅방에서도 이런저런 채팅방에서도 쓰는 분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글을 요약해 주는 거, 전화했을 때 내용 요약해 주는 거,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 AI를 집어 넣어서 챗GPT랑 연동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 아니면 뭐 누군가를 찾아주는 기능, 이런 것들을 이것저것 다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숏폼 컨텐츠로도 연결시키겠다. 뭐 사진을 집어넣으면 사진을 영상으로 만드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변화된 게 <clears throat> 페이스북이나 아니면은 트위터, 지금은 X죠. 그 두 가지 플랫폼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올리게 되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 수가 있잖아요. 지금 세팅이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저희 채팅창 세팅이. 저희가 만약에 댓글을 달게 되면 지금 그 전 같은 경우는 뭔가 글을 썼어요. 글을 쓰면은 그거를 꾹 눌러서 댓글하기 하면은 멘션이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그 글이나 사진을 올리게 되면은 해당 사진이나 글 아래다가 댓글을 달 수 있게끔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기존의 메신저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애들처럼 바뀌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기존에 있는 채팅방 형식이 달라지느냐 그런 거는 아닌데, 이제 그런 커뮤니티 소통형 플랫폼처럼 만들겠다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메신저 기능이 이제 왜 이게 그런 플랫폼으로 바뀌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초점이 조금 뭔가 단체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커뮤니티성으로 가겠다는 거를 막 이것저것 뭉쳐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오늘의 공구라고 해가지고 공동구매 관련 톡방들을 위해서 공동구매 상품 서비스를 그 톡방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거를 한다고 해요. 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진짜 추가할 기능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 SNS 플랫폼으로 하나 키우려고 지금 바꾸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상 공유 부분, 네, 이런 것들. 그래가지고 이게 막 이것저것 많아지다 보니까 저는 사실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카톡 안에다가 뭔가 다 묶어놓겠다는 전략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하나씩 뭔가 바뀌면서 적용이 되면은 모르겠는데, 한 방에 이렇게 뒤바꾸게 되면은 진짜 반발성이 클 거라서 요거는 조금 테스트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도 아실 거고, 네이버 클립 하시는 분들도 네이버 클립 스튜디오 이런 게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카카오 스튜디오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올린 영상이나 아니면 사진 컨텐츠에 대해서 조회수가 몇이 찍혔고 좋아요가 몇이 찍혔고 공유가 얼마나 됐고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할 수 있는 어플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카카오가 크리에이터 입장으로서 좀 더 키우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것 같죠. 지금 이걸로만 봤을 때는. 자, 그런 의지가 어디서 또 제가 생각이 들었냐면은, 카카오의 웹툰이 있잖아요. 근데 그 웹툰이 SNS 쇼츠가 노출됐을 때, 유튜브나 아니면 이런 플랫폼들의 쇼츠에 노출이 됐을 때, 그 웹툰을 다시 보는 경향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그 웹툰 탭에다가 웹툰 쇼츠 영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분들이. 네. 그렇다 보니까 쇼츠를 굉장히 밀겠다, 그런 미디어 컨텐츠를 많이 밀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뭐 전반적으로 이런저런 거를 봤을 때는 사실 지금 업데이트가 그닥 좋은 업데이트라고는 생각은 안 들어요. 물론 언젠가 이거 뭐 1년, 2년, 3년 이렇게 쓰면 적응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진짜 뭔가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조금 조금씩 해보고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카카오를 쓰는 유저들한테 의견을 받고 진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예요. 저는 메신저로서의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많이들 쓰는 그런 여러 SNS 플랫폼을 다 갖다 박은 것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 그냥 여러 SNS의 집합소 같은 건데 그냥 그 집합소를 다 뭉쳐 놔가지고 난 여기다가 사용자를 다 묶어 놓겠다 라는 생각인 거죠. 네, 그게 되게 확 와닿아요. 지금 이게 좋은 업데이트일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앞으로 행보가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그 전에도 되게 얘기 많았잖아요. 메신저 카톡방 위에다가 광고 배너 뜨는 것마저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면은 배너 광고도 굉장히 많이 커질 거고 뭐 피드도 커질 거고 하다 보니까 피로도가 진짜 이만저만이 아닐 거예요. 보는 분들이. 지금 UX 충분히 채팅방을 볼 수 있는 기능이 돼 있는데 왜 그거를 굳이 크게 늘려서 보기 불편하게 만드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영상이 길어요. 원본 영상을 보시면은 뭐 어려운 얘기도 많고 특히 이 MCP 부분은 더 그렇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래요. 이런저런 기능들을 다 때려 박으려고 하고 안쪽에다가 다 모든 걸 뭉쳐놓고 고객을 여기다 다 묶어 놓겠다라는 게 진짜 다이렉트로 와닿아요. 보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그거에 대한 자유롭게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고, 카카오톡이 조금 뭐 물론 모든 회사들이 상업적인 거를 어느 정도 껴서 들어가는 건 맞겠지만 그런 부분이 너무 노출이 되니까 아마 다른 메신저로 옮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는 듭니다. 물론 카카오톡만큼 편한 건 없는데요. 지금 오히려 뭐 텔레그램이나 아니면 왓츠앱이나 이런 어플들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돼요. 네, 전 세계 서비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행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